안녕하세요. 애틀스토리의 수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어, 레스토랑 비즈니스를 하나 산 경험을 통해서 비즈니스를 사고 나서 레스토랑 비즈니스를 시작을 하게 되면 어떠어떠한 과정을 거치고 어떠어떠한 document가 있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은 아니지만 혹시라도 미국에서 레스토랑 비즈니스 또는 뭐 기타 다른 비즈니스를 하더라도 거의 비슷한 절차를 밟게 되어 있습니다. 아, 첫 번째, 아, 먼저 비즈니스를 열게 되면 엘엘씨 회사를 만듭니다. 자기가 원하는 이름을 선택해서 만들면 되고, 아, 이거 만들 때는 회계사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그렇지 않으면 government의 사이트에 가서 직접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 아, 노멀하게 나오면 이 주 안에 나오고, 빨리 나오도록 그런, 아, 코스를 신청을 하게 되면 한 이틀 만에 나오기도 합니다. 물론 돈을 조금 더 내야 되겠습니다. 보통 한 사백에서 한 오백 달러 정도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아, 음식 관련 비즈니스를 하게 되면 ServSafe라고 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한국 분이 하는 분들이 있고 하루에, 아, 대략 한 삼백 달러 미만 금액이 들어가고, 호텔이나 뭐 어디, 어, 강의 장소를 빌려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매달 한 번 정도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Fire Inspection을 받아야 됩니다. 새로 오너가 바뀌게 되면 그전 오너가 받았다 치더라도 아, Fire Inspection을 반드시 받아서 만약에 불이 날 경우에 대비해서, 어, 센서나 감지기, 뭐 기타 스프링클러 뭐 이런 것들이 되어 있는지, 아, 각 지역 시티에서, 어, 나와서 점검해 줍니다. 보통 이것은 한 삼십 분에서 한 한 시간 미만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Health Inspection을 받습니다. 이 Health Inspection이 제가 해보니까 가장 중요한 항목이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 부분에 대해서 중요한 포인트는 아, 제가 다른 영상을 통해서 한번 공유해 보겠습니다. Health Inspection 비용은 처음 비즈니스 시작하는 해에는 팔백오십 달러가 들고, 그리고 매년 어, 갱신을 해야 되는데 그럴 때마다 육백 달러가 소요가 됩니다. 아, 그래서 미리 알고 계실 필요가 있고, 보통의 경우 일 년에 두 번 불시에 점검이 나오는데, 첫 번째 비즈니스 시작하는, 이 교체돼서 시작하는 경우 이때는 미리 날짜를 알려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상이 가능하고 미리미리 준비해야 될 몇 가지 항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정한 점수 이상을 받아야 한 번에 패스가 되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한 번 더 다시 지적사항을 고친 후에 다시 한 번 또 방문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에 통과되는 것이 마음이 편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비즈니스 라이센스를 받게 됩니다. 이때 신청 비용이 아, 존스크릭 시티인 경우는 아, 삼백구십 불 아, 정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 이, 삼, 사, 오 이걸 다 합쳐보면 어, 제법 어, 돈이 어, 비용이 들어가게 됩니다. Fire inspection과 health inspection을 받고 나니까 바로 비즈니스 라이센스가 나왔습니다. 아, 보통 이게 두 개를 받아야 final하게 비즈니스 라이센스가 나오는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아, 어쨌든 아, Fire inspection, health inspection을 받아야 아, 최종으로 이어집니다. 여기서 비즈니스 라이센스 이것이 어, 없으면 사실 비즈니스를 할 수가 없고, 처음에 비즈니스를 오픈하게 되면 비즈니스 라이센스 받기까지 짧게는 한 달, 길게는 두 달 정도까지 소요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아, 비즈니스를 살 경우에 반드시 아, 그전 seller분의 비즈니스 라이센스를 사용하겠다라는 그런 조항을 꼭 넣어서 아, 인계를 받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레스토랑 비즈니스를 하게 되면 저희가 그 도매점이라고 하죠. 대량으로 물건을 살 수 있는 곳. 여기 애틀란타에는 메트로 셰프와 레스토랑 데포가 있는데, 아, 그곳에 가서 비즈니스, 비즈니스 라이센스와 그리고 Sales and Use Tax Certificate of Registration 이 두 개의 서류를 오너가 자신의 driver license를 가지고 가서 신청을 하게 되면 멤버십을 주게 되고, 이 멤버십을 가져야만 이 도매상에서 물건을 싸게 구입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아, 그래서 이 레스토랑 비즈니스 이 절차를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이 어, 시간이 꽤 소요가 되고 좀 어, 어쩔 때는 시간뿐만 아니라 비용, 그리고 또 영어로 또 문서를 이십여 페이지 이상 내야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좀 복잡합니다. 그래서 애틀란타에는 이것만 대행해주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기로는 한 천 불 내외 정도 받는 걸로 알고 있고, 그리고 실제 아, 본인이 좀 영어가 힘들거나 이 방법이 서툴면 자녀분 통하고 또 인터넷 통하고 또 여러 가지 방법을 문의를 하게 되면 또 모를 것도 없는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자녀의 도움을 받아서 아, 진행을 했고, 어, 비즈니스 오픈한 지 한 달 만에 비즈니스 라이센스를 받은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혹시 애틀란타 또는 미국에서 어, 레스토랑 비즈니스를 새로 어, 하고자 하는 분들, 그래서 이런 document 이런 것들을 어, 만들어야 되고 또 절차에 대해서 알고 계신 분이 어, 문의가 있다면 제가 조언을 해드리겠습니다. 직접 해보니까 사실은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데 굉장히 그 조마조마한 그런 경우가 때로는 있습니다. 아, 애틀란타에는 애틀수가 있습니다. 애틀란타에 대한 모든 것, 뭐 비즈니스 매매랄지 또는 비즈니스를 오픈할 때 어떤 것들이 필요하고, 아, 또 어떤 또 도매상들이 있는지, 어떤 것은 어디가 싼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 궁금한 점들이 있으면 언제라도 아, 연락 주십시오. 제가 아, 조언해주고 아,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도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